자, 오늘의 수업을 또 한번 해봅시다. 음, 일반각과 호도법. 일반각이라는 거는 육십분법을 얘기해. 육십분법이라는 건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던 이렇게 지금 음, 각도 있지, 각도? 각도기로 잰 것도 이렇게 돌아갔을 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바퀴를 삼백육십 도로 하고 그거를 삼백육십 개로 나눈 것 중에 요 그 해당되는 것만큼 그걸 각도로 보는 거야. 그래서 어, 얘를 육십분법이라고도 얘기를 하지. 육십분법, 육십분법, 음, 육십분법으로도 얘기를 해. 자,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각도는 구십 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여기까지 왔으면 백팔십 도 얘기하는 거야. 자, 우리가 호도법 고치는 거는 했지? 그지? 호도법 고치는 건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생략, 알았지? 생략. 자, 각의 동경, 동경. 각이 움직이는 게 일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가 일반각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래. 근데 그 일반각을 이엔파이, n은 정수꼴로, 그 다음에 세타는 영에서 이 파이 사이의 각도로 표시를 하래. 그러면 너희들이 지금 여기서 요구되는 게 초등학교 수준을 요구하는 거라고. 초등학교 때 어, 대분수 고쳤던 거 있잖아. 그걸 요구하는 거라고. 육분의 십구 파이. 자, 이렇게 했으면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얘가 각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한 바퀴 돌면 얘가 이 파이라고. 이 파이가 삼백육십 도야. 한 바퀴 돌면 이 파이야. 알겠니? 이 파이. 또 한 바퀴 돌면 사 파이, 이 파이, 사 파이. 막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야. 육 파이. 그지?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야. 그렇게 돌고 얘가 어디에 있느냐 이거야. 어디에 있느냐. 그러니까 이 파이, 사 파이, 육 파이. 얘를 네가 뭘 해주면 돼? 나누기를 잘해봐. 나누기를. 자, 십구 나누기 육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게 조금 더 편해. 이 파이, 사 파이, 육 파이 이런 식으로. 자, 이 파이가 되면 육분의 얼마니? 육분의 십이 파이지. 기억해놔. 그 다음 사 파이가 되면 얼마? 육분의 사 파이를 분모가 육으로 계산하면 여기다 육을 곱해주면 되지. 이십사 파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육분의 십구 파이는 육분의 십이 파이 보다 크니까 이거 넘는 건 쓰면 안 되고 육분의 십이 파이로 쓰자고. 육분의 십이 파이 그 다음 더하기 육분의 얼마야? 칠 파이. 자, 이렇게 해줄 수가 있지? 그지? 육분의 십이 파이가 어, 이 파이라고. 이 파이. 이 곱하기 지금 얘가 이 파이지? 이 파이 더하기 육분의 칠 파이. 근데 지금 여기서 이 파이라는 거는 얘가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이 파이만큼 돈 거거든. 그지? 거기다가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칠 파이면 얘가 육분의 칠 파이도 육분의 육 파이 더하기 육분의 일 파이니까 육분의 육 파이는 얘가 지금 이 파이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파이는 여기야 백팔십 도 간 다음에 육분의 일만큼 더 이렇게 갔다는 거야. 자, 그래서 한 번 더 보면 얘가 육분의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육분의 십구 파이거든. 그러니까 육분의 십구 파이는 이렇게 한 번 이 파이만큼 가고 그 다음에 육분의 칠 파이만큼 더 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동경이 움직이는 게 이렇게 있다는 얘기야. 여기가 시초선일 때. 그렇지만 지금 이렇게 정확하게 한 것처럼 보이지만 얘가 정확하지 않다 이거지. 지금 내가 이렇게 육분의 십이 파이라고 했지만 그 이전에 얘가 몇 바퀴를 이렇게 돌고 여기에 와 있는지 모른다고. 지금 얘가 아는 시점에서만 육분의 십구 파이지 그 이전에 얘가 몇 바퀴를 또 돌아서 여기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 이전에 몇 바퀴 돈 거는 전부 다 무시하는 게 일반각이야. 알겠니? 그러니까 얘가 지금 몇 바퀴 돌아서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니까 그냥 이엔 파이, n이 몇 번 돌았는지 모른다는 거고 그냥 내 시야에 보이는 요거 있잖아, 요거. 그지? 얼마? 육분의 칠 파이. 그것만 쓰라는 게 바로 일반각 표시법이야. 알겠니? 어, 이해가 잘 되도록 좀 노력을 해보고 어, 세타가 영부터 이 파이 사이의 각도 맞지? 그지? 자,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그럼 다 됐지? 자, 여기가 좀 정신이 없으니까 너희들이 이해를 했으면 좀 정리를 하고, 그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문제를 좀 해보도록 하자. 마이너스 사분의 십삼 파이. 알았지? 자, 여기만 지울게. 여기만 지운다. 음, 여기만 지운다. 자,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는 너희가 각을 이렇게 도는데, 각을 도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 거는 플러스 각도를 얘기해. 그런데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 있잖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 건 마이너스 각도라고 얘기를 해. 우리가 정한 게 그런 거야. 마이너스 십사분의 십삼 파이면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여기 있잖아. 마이너스 이 파이, 마이너스 사 파이 이렇게 생각하라고. 이렇게 여기서부터 한 바퀴 돈 게 마이너스 이 파이야. 알겠니? 그럼 한 바퀴 돌면 마이너스 이 파이니까 얘는 지금 자 마이너스 이 파이를 지금 분모가 사니까 사로 바꿔봐. 그럼 사분의 얼마니? 사로 만들면 지금 얘를 분모가 일인데 사로 만든 거니까 마이너스 팔 파이 되겠지? 그지? 그보다 더 가야 되겠네. 그러면 지금 얘를 바꾸면 얼마야? 그 다음이 사 파이야. 사 파이니까 마이너스 사 파이도 바꾸면 얼마야? 어, 사, 얘가 분모가 사니까 사분의 마이너스 십육 파이 이렇게 바꿔줘야 돼. 알았니? 마이너스 사분의 십육 파이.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십육 파이면 한 바퀴 뒤로 돌고 그 다음 또 한 바퀴 뒤로 돌았다는 거야. 알겠니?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십삼 파이는 마이너스 사분의 십육 파이에다가 어떻게 해줘야지 똑같아? 사분의 삼 파이 이렇게 해줘야지 똑같지. 그지? 그러니까 이 뒤로 한 바퀴 두 바퀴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얘 파이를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세 개야. 이 파이를 네 개로 하나, 둘, 셋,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세 개 이렇게. 그러니까 뒤로 돌고 다시 이렇게 갈 때는 여기서부터 플러스 쪽으로 이렇게 가게 표시를 해주는 게 일반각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몇 사분면의 각이야? 그럼 일 사분면, 이 사분면의 각이야 라고 말을 해주는 거야. 알았니? 얘는 일반각 표시법이야. 근데 얘가 지금 내가 몇 번이라고 알지만 그게 하나도 의미가 없다고. 그냥 일반각은 뭐라고? 이엔 파이 이렇게 쓰는 거야. 알았니? 여기서 정확하게 뭐 두 바퀴처럼 돼 있지만 그 이전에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꼭 이런 식으로 n은 미지수로 넣어서 계산을 해줘야 된다. 사분의 삼 파이. 자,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알았지? 됐니? 자, 정리를 하고 항상 정지 화면에서 생각을 정리하고 그러고 넘어가야지. 어, 선생님이 떠드는 거 그냥 뭐 혼자서도 떠든단 말이지. 그렇게 지나가면 의미가 없잖아. 그지? 쳐다보고 있는 눈만 아파. 머릿속에 잘 정리가 될 수 있도록 정지화면에서 보고 생각하고 풀어보고 이렇게 하고 넘어가자. 자, 그 다음에 크기가 세타인 각을 나타내는 동경과 어, 자, 그려놨어? 세타. 사 세타. 사 세타면 얘가 크기가 조금 더 큰데, 그러니까 얘가 동일한 게 지금 돈 거야. 이렇게 사 세타는. 사 세타만큼 돌았는데 일치한대. 이렇게 일치한대. 자, 다시 여기 와 있대. 알았니? 자, 지금 사 세타가 뭐 이렇게 돌고 뭐 다시 이렇게 오는 게 일치한다는 얘기야. 요 빨간 게 사 세타가 되겠다. 자, 일치한대. 자, 일치한다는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면 큰 각에서 작은 각을 빼. 일치한다는 얘기는 봐봐. 내가 지금 설명이 편하게 이렇게만 해놨는데 지금 이렇게만큼 간 것이 사 세타거든. 근데 요게 사 세타야. 그러니까 사 세타 큰 각도에서 세타는 요각만큼 빼면은 한 바퀴야. 한 바퀴. 알았니? 한 바퀴인지 몇 바퀴인지 몰라. 그러니까 사 세타 마이너스 세타가 이엔 파이 이렇게 한 바퀴를 한 바퀴 또는 두 바퀴 또는 세 바퀴 이렇게 된다는 걸 의미한다. 일치할 때는. 그러니까 삼 세타 뺄 수 있지. 같으니까 가 이엔 파이가 돼야 되는 거야. 알았니? 삼 세타가 이엔 파이가 돼야 돼. 자, 세타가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래. 그럼 같은 형태를 취하기 위해서 삼 세타를 만드니까 이분의 삼 파이부터 삼 세타가 여기 삼을 곱했지? 그럼 삼 파이 요 사이에 이엔 파이의 형태를 취하는 게 뭐가 있어? 삼 세타가 이분의 삼 파이부터 삼 파이까지니까 이엔 파이가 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딱딱 떨어진 거. 이 파이, 사 파이 거기에 해당되는 게 뭐가 있어? 이 파이만 있지. 그지? 그러니까 삼 세타가 이 파이가 돼야 되는 거야. 알겠니? 됐어? 그럼 세타는 삼분의 이 파이. 답이 이렇게 된다. 알았지? 세타는 삼분의 이 파이. 자, 이해가 되니?
이해가 되게 노력을 해라. 자, 지금 문제가 저렇게 나왔지만 뭐 선생님이 뭐 이렇게도 낼 수도 있고 저렇게도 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식을 처리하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한번 보자. 세타가 다른 각 베타와 X축 대칭이래. X축은 얘가 X축이거든. 대칭이라는 얘기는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세타가 이 각이면 베타가 지금 대칭이면 요렇게 돼 있는 거지. 요렇게. 알겠니? 됐어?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주느냐면 X축 대칭이면 세타하고 세타하고 베타만큼을 더하면, 근데 얘가 여기랑 크기가 같잖아. 그러니까 세타에다가 지금 요만큼 갔는데 요만큼이 덜 채워졌는데 요 각을 준 거야. 그러면 세타 더하기 베타는 이렇게 이엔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채워진다고. 알겠어? 한 바퀴가 이엔 파이야. 그게 채워진다고. 이해 좀 하고, 알파 베타가 Y축 대칭이래. 알파가 이건데 베타가 각도가 이렇게 돼 있대. 그지? 이러면 Y축의 대칭이지. 자, 얘는 그럼 어떻게 해? 얘가 베타거든. 그지? 그러니까 어, 알파하고 베타를 더하면, 알파에다 베타를 더하면 요게 알파니까 여기 가서 요만큼 채워지지? 이엔 파이 더하기 백팔십 도 이렇게 해주게 되겠다. 백팔십 도가 채워지는 거야. 알겠니? 됐어? 자, 그 다음 자, 이제 페이지가 넘어갔어. 팔십일 페이지야. 좌표 평면에서 원점, 원점, 제로, 제로. 그 다음 점 P 일, 루트 삼. 음, 일, 루트 삼. 이렇게 지나는 점을 이렇게 이었대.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오피가 나타내는, 오피가 나타내는 각 중에 하나를 세타라고 그런대. 자, 요 작은 거를 세타라고 한다는 거야. 어, 그랬을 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구하래. 자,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운 지식 갖고 하는 거거든. 자, 일은 x값이니까 여기가 일이라고. 그럼 여기가, 요게 y값이야. 그럼 얘는 얼마니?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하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에 루트. 그러니까 여기가 이란 말이야. 그럼 사인 세타는 얼마니? 사인 세타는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세타는 얼마니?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일. 탄젠트 세타는 얼마니? 루트 삼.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지금 얘는 마이너스 오, 십일에 이쪽 마이너스 오, 십이 이쯤 B값 마이너스 오, 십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죠? 자, 이랬을 때 얘의 음, 각 요거 자, 얘 탄젠트, 사인 이런 각 구할 땐 여기서 항상 X축에 수선을 내려 그은 상태에서 요게 각이거든. 그지? 이 상태에서 각 사인은 무조건 어떻게 이렇게 있어도 얘가 빗변 높이 요 각에 대한 이렇게 내린, 알았니? 요게 높이야. 그래서 사인 세타는 근데 여기가 어, 마이너스 오, 그래도 길이는 그 다음 십이는 여기가 십이, 그럼 외워. 요거는 오, 십이, 십삼이지? 음, 됐어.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얘도 플러스. 항상 요 그 동경은 플러스, 플러스, 반지름은 플러스에 해당되는 값이야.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그래서 십삼분의 십이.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빗변. 그래서 십삼분의 마이너스 오. 탄젠트 세타는 밑변분의 높이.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 자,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알았니? 이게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 구하는 방법이야. 자, 그 다음에 항상 기억해라. 이거 진짜 중요하지? 얼, 싸, 안, 코. 이렇습니다. 뭔 말인지 알지? 수도 없이 했어. 전부 플러스, 사인만 플러스, 탄젠트만 플러스, 코사인만 플러스라는 얘기야. 어, 둘이 곱했는데 영보다 작대. 어, 둘의 부호가 틀린 걸 찾는 거야. 둘의 부호가 틀린 걸 찾으면 어디니? 여기. 그지? 그 다음 여기. 됐니? 그래서 이 사분면, 사 사분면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 됐어? 얘는 사인만 플러스니까 사인은 플러스고 코사인은 마이너스라고. 얘는 안 되지. 사인도 마이너스고 코사인도 마이너스니까 둘이 곱하면 플러스가 돼. 알았어? 자, 그래서 저렇게 찾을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음, 둘이 곱해서 플러스네? 같은 부호를 찾는 거야. 같은 부호. 그럼 같은 부호를 찾는 거면 어디니? 같은 부호를 찾는 거면 지금 얘는 사인, 사인은 플러스고 탄젠트는 마이너스야. 알았지? 그러니까 같은 부호가 되는 데는 여기가 되겠네. 그지? 코사인만 플러스. 그럼 사인도 마이너스, 탄젠트도 마이너스. 그러니까 답은 어, 그 다음 여기도 되겠네. 일 사분면 얼. 그지? 그래서 일, 사, 사분면 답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정리하고 그 사이에 선생님은 좀 옮기자.
자, 세타가 일사분면의 각이라고 줬어. 분명히. 알았지? 어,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래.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래. 그럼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해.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라고 그랬으면 이분의 일 이렇게 써줘. 알았지? 그럼 여기 값이 나오지. 알았니? 어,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하지. 여기 어떻게 구해? 어, 루트 삼. 음, 잘 모르면 물어봐. 알았지? 그럼 코사인 세타는 얼마야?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루트 삼. 탄젠트 세타는 루트 삼분의 일. 요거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분모 통분 이 루트 삼으로 해주고, 여기는 그럼 루트 삼을 곱해줬으니까 삼 빼기 이 이렇게 되겠네. 알겠니? 이 루트 삼분의 일. 그러나 유리화 해줘야지. 아, 이렇게 해주는 거야. 됐나? 알겠지? 자, 그 다음 사인, 코사인 더한 값이 이거래. 아무 말이 안 줘줬어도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무조건 일이야. 응? 알았니? 이건 기본으로 들어간다. 사인, 코사인에서. 음, 그러면 얘를 어떻게? 어, 양변을 제곱하지 뭐. 알았지? 제곱해. 제곱하면 어떻게 돼? 완전 제곱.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합해서 일이야. 아, 계산했고, 음, 사분의 육 이렇게 되겠다. 됐지요? 그럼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는 넘어가면 사분의 사니까 사분의 이, 이분의 일 나눠주면 사분의 일. 자, 이렇게. 계산은 니네가 알았니? 선생님이 계산하는 거 감상하는 게 아니라 요즘 좀 느려져서 감상할 수준도 안 돼요. 자, 정리해본다. 그럼 어떻게 되니? 음, 일. 그 다음 이렇게 하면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하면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 이렇게 해주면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전체 제곱 이렇게 해주겠지? 되니? 음, 이것도 지수법칙 성립하지. 얘가 일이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얘가 얼마라고? 사분의 일. 그럼 십육분의 일 되겠네. 그럼 십육분의 얘는 이니까 삼십이, 삼십삼. 약분할 거 없지? 알았니? 자, 이렇게 계산해 줍니다. 됐어? 자, 그 다음 어반, 어반, 어반. 어디서 많이 보던 거지, 그지? 어디서 많이 보던 거야? 뭐? 어? 뭐? 뭐? 여기서 지금 사인 이를 갖다가 뭘로 바꿀 수 있어? 어, 사인 네 제곱 세타 더하기 마이너스 코사인 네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세타인데, 어이 소리가 여기 일부가 되지? 그럼 뭐야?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가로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지? 얘가 얼마야? 얘는 무조건 일이라고. 일. 알았니? 그러니까 얘만 남아요. 일 곱하기 어떤 수니까. 그 다음에 지금 사인하고 코사인이 들어있을 때 기본으로 뭐라 그랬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니까 사인 제곱 세타 여기 다 코사인밖에 없으니까 사인 제곱 세타는 넘어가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꿔 쓸 수 있지. 그지? 그래서 지금 이거 대신에 이걸 집어넣는 거야. 그럼 일 마이너스 뭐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니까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나와 안 나와? 나오는 거야. 알았지? 이렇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혼자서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 알았니? 얘는 이거 계산해서 이가 되는 걸 보는 거야. 음, 항상 기본은 얘가 일이라는 거 기억해야 돼. 알았지? 자, 그래서 그냥 놔두면 안 되고 풀어야 되지. 자, 완전 제곱 풀면 사인 제곱. 그러면 지금 얘를 정리하면 사인 제곱, 자, 사인 너무 기니까 사인 제곱 더하기 이 사인 코사인 코사인 제곱 이렇게 나오지? 얘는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 그 다음 요것도 제곱하니까 플러스 나와. 자, 그래서 얘는 부, 이렇게 문자가 같고 부호가 틀리니까 상쇄돼. 그래서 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니까 얘가 일이라서 이가 된다. 알았지? 그래서 이가 되는 거야. 알았니? 잘 풀어봐.